정부가 비아파트 시장 활성화를 위해 오피스텔 등 규제 완화를 검토합니다. 부동산 피에프 시장 지원을 위해선 민관합동 피에프 조정위원회를 운영합니다. 최근 국토교통부 장관은 비아파트 부문에서 원활하게 주택 공급이 이뤄져야 한다며 과도한 위축을 풀어야 한다는 문제의식을 느끼고 있다고 했습니다. 시장에서는 해당 발언 등과 관련해 이달 발표할 정부 대책에 비아파트 규제 완화 내용이 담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주거용 오피스텔과 도시형 생활주택 등 전용 팔십오 이하 중소형을 주택 보유수에서 제외하고 종부세 합산에서도 예외로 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택금융 지원 방안도 담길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토부는 구월 십일일부터 피에프 사업에 어려움이 있는 사업지 조정 신청을 받을 예정입니다. 피에프 조정위원회는 관련 사업 정상화를 위한 사항을 심의합니다. 공공에서 토지를 제공하거나 사업을 발주한 곳은 모두 조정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소송 중이거나 건설 분쟁 조정위원회를 거쳐야 하는 사항 등은 제외합니다. 민간합동 피에프 조정위원회는 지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이천십이 년부터 운영된 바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토지정책관은 언론 인터뷰에서 피에프 조정위원회를 통해 어려움을 겪는 사업을 조속하게 지원하고 조정 범위도 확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